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삼 일 일요일 오후 열 시 삼십일 분입니다. 국채, 국채금리 보겠습니다. 이거는 큰 봉을 보셔야 돼요. 큰 봉. 예, 연봉을 딱 보시면, 예, 요렇게, 예, 지금 사 점 오이삼이, 오이삼인가? 예, 하단선 위치가 한 요 정도예요. 사 점 오일이 정도입니다. 하단선. 근데 지금 이격 볼벤이 여기 있잖아요. 사 점 이팔일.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하단선이 여기 있어요. 삼 점 구구사. 예, 이게 지금 만약에 연봉이 저가가 무너지면 삼 점 이 퍼센트대까지 떨어지는 건데, 그 다음 하단선이 여기 있거든요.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침체 오는 거 아닌가요? 예? 여기까지 오면, 그러니까 국채금리가 삼 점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면 저는 침체가 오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응? 제 생각엔. 예. 지금 국채금리가 내려간다라는 거는 경기가 안 좋아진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게 내려갈 수도 없는 거잖아요. 예. 근데 올라가면, 이제 올라가면 현재 과열 수치는 사 점 구팔, 딱 오 퍼센트 정도, 예? 오 퍼센트 정도까지 보는 거예요. 음, 지금 위치에서, 어, 국채금리가 과열까지 가려면 오 퍼센트 선까지 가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오 퍼센트가 이게 지금 금리를 인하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달부터 내렸나요, 금리를? 그러니까 금리를 내렸으면 국채금리도 내려야지. 예? 근데 금리는 내려놨는데 국채금리가 오른다라는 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금리를 올렸는데 국채금리가 오른다. 그러면 뭐 이해가 되는데, 금리는 가만히 있는데 국채금리만 오르는 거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예. 근데 지금 사 점 구팔팔에서 오 점 일일삼사까지는 연봉은 어쨌든 갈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자, 육 개월봉. 육 개월봉도 뭐 거기에 보시면 하단선 딱 찍고 올랐죠? 예. 지금 보시면 여기, 와, 이, 이걸 찍고 올린 거예요, 이걸. 근데 육 개월봉에 보면 하단선이 그거밖에 없어요. 제대로 된 게. 나머지는 다 썼어. 예. 그러니까 지금 거길 찍고 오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큰 봉으로 보면 해석이 된다는 거예요. 큰 봉으로. 근데 작은 봉으로 보면 해석이 안 돼요. <laughs> 작은 봉으로 보면 왜 저렇게 올랐지? 라는 걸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육 개월 봉은 일목을 봐야 됩니다. 일목. 예, 일목을 딱 보시면, 예, 핵심 되는 숫자가 있어요. 얼마? 사 점 공구공. 예. 그러니까 사 점 공구공을 유월달 종가로 안 깨면 돼요. 아, 사 점 공구공을 유월달 종가로 안 깨면 어디까지 열리느냐? 예. 오 점 팔. 예? 오 점 팔까지 열려 있는 거예요. 이거 골드 내야 되잖아요. 예? 여기 골드 났으니까 여기도 골드가 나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지금 미국 국채금리인데, 그러면 케이스가 두 가지인 거잖아요. 예. 지금 보시면 과열이 여기잖아요. 과열이. 과열이 오 점 사오예요. 여기까지 가야 과열이고, 예, 그 다음에 상단선은 오 점 칠에 있어요. 자, 보세요. 비슷하죠? 예? 비슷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과열로 들어가서 상단선까지 가는 그 값과 일목에서 골드 나는 값이 비슷해요. 오 점 팔 라인, 오 점 팔 퍼센트까지 열려 있는 건데, 그러면 미국 국, 국채금리가 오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갈 만한 이슈가 있나요? 예. 그럼 금리를 계속 올려서 오 점 팔 퍼센트까지 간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건 아닐 거라는 거죠. 예? 그건 아닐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 지금 위치에서 오 점 팔 퍼센트까지 갈 만한 이슈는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예. 만약에 위로 튄다면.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저는. 예. 예. 이중 분기봉은 저가를 깼기 때문에 할 얘기가 없어요. 예? 이건 왜 올라야 되는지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이 개월봉도 저가를 깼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것도 올라야 되는 이유를 몰라요. 이게 큰 봉이 아니면 해석이 안 되는 거죠. 여기도 지금 상단선이 여기 있잖아요. 예. 사 점 삼이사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 이상은 매수를 못 해요. 예. 그러니까 올라갈 수는 있지만, 예, 매수를 노릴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작은 봉으로는 이렇게 움직이는 게 해석이 안 돼요. 예, 육 개월 봉, 뭐 연봉 이런 걸 봐야 지금, 아, 이게 지금 큰 봉에서 지금 흐름을 자꾸 움직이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들지, 작은 봉을 봐서는, 예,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보세요. 이게 삼 점 팔까지 떨어졌다가 사 점 오까지 올라온 거잖아요. 이거 어떻게 이해하냐고요. 하나, 둘, 셋, 넷. 오 거래일 동안에 이만큼 올라왔는데, 예? 이 변동성이 얼마나 큰 건지를 보세요. 이게 이 변동성이 따지고 보면, 예, 이천이십삼 년도 구월 달, 그러니까 금리를 처음 내린 거잖아요. 구월 달에 금리를 내린, 내리, 내리면서 끌어올린 거를 어, 구월달. 구월. 예, 이때부터. 그러니까 지금 이게 금리 내린다고 국채금리 내렸다가, 예, 올린 거를 다 뺐다가 한 번에 올린 거잖아요. 이게 지금 이게 몇 개월치예요? 이만큼이거든요. 이만큼. 그러면 시월부터, 어, 시월부터 십이월? 시월부터 십이월? 예, 시월부터 십이월이면 삼 개월치죠? 어, 삼 개월치를 일주일에 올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엄청 대단한 거죠, 이 흐름이. 어, 하루 정도는 더 버틸 수 있어요. 하루 정도는. 일봉은 하루 정도는 더 버틸 수 있다. 주봉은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주봉을 보고 상방을 보라고 할 수도 없고 하방을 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예, 지금은. 지금은 그래요. 예, 이건 지금 뭐 터무니없는 양봉이잖아요. 말도 안 되는 양봉을 지금 그려놨기 때문에 음, 위도 열렸고 아래도 열려 있어요. 그래서 다음 주는 봉 자체가 자유롭다고 봐요. 어, 밑으로 내려 꽂아도 할 말 없고, 어, 위로 올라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월봉으로 봤을 때는 가치가 없어요. 어, 제 주장은 월봉으로 봤을 땐 지금은 상방을 볼 수가 없다고요. 예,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는 거예요. 최대치가 사 점 삼이에요. 사 점 삼이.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해야 된다 그러면 사 점 삼이를 하회해야 돼. 주봉이 사 점 삼이를 하회하고 일봉이 저가를 지키는 날 매수를 할 수는 있어도, 어, 지금 당장은 매수하기에는 위험 부담이 크다라는 거예요. 단 이게 지금 매도할 수 있냐는 다른 문제예요. 왜? 매도하려면 고가를 안 넘는 봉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예, 월봉도 고가를 넘었고 주봉도 고가를 넘었고 일봉도 고가를 넘었어요. 그러니까 월요일날 고가를 안 넘으면 매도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주봉이 고가를 안 넘을 거기 때문에. 일봉이 고가를 안 넘으면 주봉도 고가를 안 넘으니까 예, 고가를 안 넘으면 매도하시겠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합니다. 일봉만 보고, 응? 일봉만 보고 고가를 안 넘어. 그래서 나는 매도하겠다 했을 때 매도 전략을 가져가는 건 유효해요. 유효. 주봉은 유효한 봉이 아니에요. 주봉은 위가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일봉이 위를 닫는 수밖에 없어요. 이해하셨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내가 매수를 본다. 매수를 본다면, 아, 예, 사 점 삼이일 아래로 내려갔을 때 일봉이 저가를 지키는 날. 예, 그 날만 저는 매수가 가능하다고 봐요. 다른 방법은 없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올라가는 건 매수자가 노릴 수 있는 유형의 흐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게 지금 위로 튀면, 위로 튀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 점 구팔팔에서 오 점 일삼사 정도까지의 공간은 있어요. 공간은 있는데 바로 갈 거냐? 어, 그렇게 함부로 얘기 못하죠. 왜? 큰 봉이니까. 예? 육 개월 봉, 그 다음에 연봉이면, 예. 앞으로 육 개월이면 두 달 더 남았고 연봉은 팔 개월이 더 남았어요. 그래서 예, 바로 저 수치에 도달한다라는 주장은 할 수가 없어요. 단지 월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위치가 메리트가 없어요. 그래서 메리트가 생기는 최초의 자리는 사 점 삼이일이니까 예, 매수를 하고 싶다 그러면 금리가 그 정도 이하로 빠져야만 가능한 거고, 빠지지 않고 그냥 올라 버리면 예, 신규 매수자는 진입할 수 없다예요. 그러니까 일봉이 저가 지키고 주봉이 고가를 올리면서 그냥 올라간다. 그러면 매수자는 진입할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